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아즐입니다. 오늘 우리 어, 버튼 찾기 맵을 한번 해볼 텐데요. 버튼 찾기 맵, wild mode 뭐야? 어, 어, Find the Button 이라고 보이시죠? 어, 이 버튼 찾기 맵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이거 뭐야? 아, 다 이제 상점들이 먼저 나오게 되고요. 오! 자, 먼저 한번 가봅니다. 버튼을 찾아라 맵. 슝! 어, Wild West 모드 한번 해볼게요. Wild West 모드. 모드가 여러 가지가 있네요. 자, 어, 이 이상의 그래픽 품질로 이 모드를. 이 모드는 매우 어렵대요. 갑자기 시작인데 매우 어려우면 어떡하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해요. 오케이. 어, 쉬울이라고 기대하진 않았습니다. 오케이. 길이 이쪽으로 가는 거 맞나? 아, 맞는 모양이네요. 오케이. 어, 아닌 것 같아? 길이 어디야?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이쪽? 아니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가? 막혀있고. 야, 이거. 어, 이건가 보다. 찾았다. <laughs> 아, 이거 뭐냐, 정말. 오케이. 두 번째 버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룸 이, 룸 바이. 쓸모없는 거리 무슨 말이야. 오케이. 버튼을 찾았었죠? 잘 보셨죠? 저희 실력을. 이런 게 바로 이제 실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버튼이 어디 있을까? 어, 왠지 여기 있을 듯? 아닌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못 가네. 오, 뭐야. 버튼. 버튼. 야, 이거 어렵네요, 생각보다. 좀 크게 보면서 합시다. 버튼아, 어디 있니? 버튼아, 어디 있니? 왠지 굉장히, 어, 여기 있다. 어, 어, 뭐야. 버튼. 오케이. 자, 이제 세 번째 버튼을 한번 찾아봅시다. 음, 굉장히 또 어처구니 없는 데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오케이, 이쪽으로 올라와. 여기 있네. 뭐, 이 정도는 뭐, 오케이. 어, 또 있어? 아, 반대편에 넘어왔구나. 오케이. 야, 이제 한번 찾기 시작하니까 속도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결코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될, 어, 그런 게임인 것 같죠. 잘 살펴봐야 돼. 이거 숨은 그림 찾기랑 비슷해요. 비슷해요, 개념이. 어, 잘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아아즐이기 때문이죠. 이쪽으로는 더 못 가고요. 버튼이 그렇다면 이 안에 있다는 건데, 버튼 어디 있니? 버튼.
어, 예상치 못한 곳에 숨어 있어요. 버튼이 이 안에 있나 또? 이 안에 있어? 이 안에. 요, 이거 난이도 이건가? 아니고. 난이도가 점점, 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색깔이 다 똑같은 색깔인가? 버튼 어디 있니? 처마 이런 데 있을 수도 있고요. 지붕 이런 데 있을 수도 있는데 지붕에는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지붕에는 없을 것 같죠? 이건 뭐냐? 왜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어, 요 근처에 있나? 이 중에 하나인가? 이 중에 하나인가? 이야, 이거 어렵네요. 이쪽으로 올라가 보자. 못 올라가 아직? 어, 버튼아 어디 있니? 이야, 이거 어렵네요. 어렵습니다. 버튼. 뭔가 어처구니 없을, 없는 곳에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 어처구니 없는 곳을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기찻길부터, 어, 잠깐만. 이 구석에 있나? 이 구석 더 들어가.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네. 이야, 좀 넓은 눈으로 봅시다 또. 자, 일단 기찻길부터, 어, 유심히 살펴보면서 걸어가 보도록 해요. 이야, 혹시 이게 버튼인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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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 것 같고. 버튼! 어, 힌트. 힌트. 힌트 주세요. 에이, 야, 돈 받을 거면 뭐 힌트 준다고 하지를 말지. 자, 어디 있냐? 어디 있냐? 이런 것들은 아닐 테고. 이건가? 색깔이 달라. 와, 이거 어렵습니다. 어, 진짜 어렵네요. 이건가? 이거 아니고. 어, 보자. 잘 할 수 있어. 이 제일 어려운 걸 내가 선택했나요? 이런 거는 아닐 것 같고. 이야, 이거 보자. 이런 위쪽에 잘 살펴 봐도 없잖아. 어? 일단 끝까지 와서. 어, 여기 있네. 예. 오케이. 또 건너왔죠? 어, 야, 이거 완전 이야, 이거 완전, 어, 소위 말하는 막노동 맵. <laughs> 막노동 맵을 플레이하고 있는 아아즐을 보고 계십니다. 막노동 맵입니다. 이런 이제, 어, 익숙한 것들도 잘, 어, 이거 뭐야? 이거 다 통하네, 사방으로. 오케이. 아닌 것 같은 것도 잘 봐야 돼요. 여기, 어, 없다 싶었던 것도 잘 봐야 되는, 어, 그런 곳이죠. 오, 봅시다. 분명히 굉장히 헷갈리는 곳에 있을 텐데, 음, 요런 나무들은 아닌 것 같고, 자, 어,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가야 되나? 못 올라가지? 어, 이 나무를 타고 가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한 번 더 시도해봄직합니다. 이렇게 해서 좀 멀리 봅시다. 이렇게. 아이고, 못 올라가네. 아닌가 봐. 못 올라가면. 어, 버튼 버튼 버튼. 여기까지 못 가잖아. 못 가기 때문에 여기 있을지도 몰라. 자, 일 인칭으로 변환. 이야. 여기 있다. 야, 이렇게 찾는 거죠. 야, 이거 뭐 딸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까지 갈 수 있나? 기찻길에 또 있진 않을 거고요, 분명히. 어, 구석구석을 잘 봐야 됩니다. 분명히 눈에 띄는데 쉽게 두진 않았을 거거든요. 어, 구석구석을 잘 보면서 여기 못 지나가지? 오케이. 여기 어디까지 갈 수 있나 일단 확인하고 그 경계선에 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잘 보면서 해보-, 어, 여기 있다. 후후. 야, 이제 좀 이제 감이 잡히기 시작하니까 조금 속도가 빨라지죠? 역시 아아즐입니다. 자, 보자. 자, 여기서는 또 어디 있나 봅시다. 여기까지 못 가? 못 가지? 그러면 이 근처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자, 야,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이렇게 어려울 수 있나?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 맵 진짜 어렵네요. 여기 올라갈 수 있네. 아, 여기 있네. 야, 이것들 뭐래? 대박입니다. 야, 이렇게 사람을 골탕 먹일 수 있나? 이야, 대박. 알겠어. 이제 하나하나 다 해봐야 되는 겁니다. 어, 저기 사람이 있어. 오케이. 하나하나 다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는 데는 다 올라가 보고, 어, 볼 수 있는 것들은 다 봐야 되는 거죠. 이런 기둥 뒤에도 잘 봐야 되고요. 아, 야, 대박이네, 진짜. 음, 오케이. 이런 곳에는 없어? 이런 곳에는 야, 진짜 대, 어, 여기 사람들이 있는데? 뭔가 의심적어요. 사람들이 있는 걸 보니 뭔가 숨기고 있는 것인가? 뭘 숨기고 있어? 말해봐요. 뭘 숨기고 있는 것이죠? 여기 또 올라가야 되나? 어이구, 내 머리. 보자. 이야, 대박이네 진짜. 그 위에 있을 줄 진짜 꿈에도 몰랐네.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이거? 어, 생각보다 넓은 곳까지 갈 수 있네요. 자, 봅시다. 하나하나 빠짐없이 봐야 된다는 사실. 음, 저 나무가 뭔가 의심스럽죠? 나무. 잠깐 일단 올라가 봐. 올라가. 더 못 가? 더 못 가니까 이 나무는 못하고. 나무 뒤에 없고. 와, 여기도 좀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또 같은데 두진 않았겠지. 의자와 책상이, 식탁이 많은데 의자와 식탁이 굉장히 의심스럽죠? 일 인칭으로 변환해서 한번 싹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런 이제 뒤에 숨겨놨나? 없고. 의자와 식탁. 밑에 붙여놓진 않았을 거잖아. 밑에를 볼 수가 없으니까. 자, 일단 의자와 식탁에는 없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마룻바닥 같은 것들은 충분히 의심, 의심스러우니까요. 한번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나 돈이 없어서 힌트를 못 봐요. 멘트를 그만 띄우도록 해요. 오케이. 여기는 아니고요. 어, 야, 보자. 아까 이 직전에 정말 대박 예상치도 못했던 곳에 버튼이 있었죠. 여기도 아마 왠지 좀 그럴 것 같은데, 어, 한번 유심히 찾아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있다. 이거지? 오케이. 야, 오케이. 밀어봐. 딸깍. 야, 대박 어렵네요, 이거 또. 자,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경계선 부분을 잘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어, 그리고 어디 물건에 얹혀져 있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어, 그래서 하나하나, 어, 눈을 떼지 않고 잘 봐야 됩니다. 이런 받침은 아닐 것 같고, 오케이. 일 인칭 변환. 변환해서 이런 상자들도 잘 봐야 되는 것입니다. 어, 어, 잠깐만. 간판? 간판 뒤? 간판 앞? 아니면 여기 집이 있죠? 또 철길에 숨겨놨을 가능성도 전혀 배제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잘 지나가 보고요. 없다면, 어, 감자? 이게 웬 감자인가?
오케이. 감자 상자라. 아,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딸까. 오케이. 여기가 이제 일 인칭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잘 보네요. 룸 십입니다. 벌써 열 번째 단계까지 왔고요. 와, 고생고생해서 지금 이만큼 왔습니다. 어, 할만하고요. 어, 나름대로 재미도 있습니다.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오늘도 지금도 이번 판에도 열심히 버튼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 뒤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도 배제를 못해요. 어, 굉장히 맵을 잘 만들었네요. 맵을 잘 만들어서, 어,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는, 어, 이거, 이거야? 이거 아닌가요? 아, 다음 판! 다음 판 거 찾았고요, 벌써. <laughs> 다음 판 거는 찾았기 때문에 이번 판 거 잘 찾아서 넘어가면 됩니다. 자, 봅시다. 이번 판 버튼만 잘 찾으면 다음 판은 자동으로 이렇게 찾았는데요. 멀어서 혹시 안 되는 건가? 자, 가까이 왔으니까 안 되죠? 오케이, 이번 판 것은 아직까지 찾지 못했다. 어, 여기까지 갈 수 있어? 버튼? 여기 있구만! 오, 왜 이렇게 떨려? 떨어졌어? 찾았구요. 이게 이제 다음 판이잖아요. 바로 찾았어요. 어, 바로 찾았기 때문에 넘어가. 오, 점점 이제, 야, 서부, 어, 서부에, 어, 그런 이제 광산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미개척 시대에 이 광산, 여기 있네. 이제는 뭐, 아이고, 짠! 오케이. 오, 금이야. 이야. 요런 이제, 어, 차도 잘 봐야 되고요. 자, 나와라. 야, 타보자. 이 안에 없어? 없으면 또 레일에 있을 가능성도 또 배제를 못하죠. 레일을 잘 봐야 됩니다. 어, 정말, 어, 여기 있다. 야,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나? 짠! 오케이. 야, 이제 점점 실력이 아주 일취월장 했습니다. 쓸모없는 돌고래가 여기 있다? 여기 있었다. 지금은 없다는 거잖아. 쓸모없는 돌고래가 여기, 쓸모없는 돌고래라는, 어, 이 제작자가 여기 왔었네요. 여기 있네. <laughs> 야, 이제는 밑에까지 넣어놓는 이 치밀함. 오케이. 룸 십오. 이 차 안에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이야, 점점 여기까지 아직 못 가죠? 오케이, 또 일 인칭으로 변환. 일 인칭으로 변환하는 게 훨씬 더, 어, 하기 쉽긴 하네요. 가까이에서, 어, 크게 볼 수 있으니까요.
음, 하지만 너무 일 인칭으로 하다 보면 아빠 같은 경우에는 멀미를 한다. <laughs> 그래서 잘 변환하면서 해야 됩니다. 이 또 차 밑에 있진 않겠지? 차 밑은 볼 수가 없는데. 하긴 아까 전에 그 식탁 밑도 사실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볼 수 없었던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볼 수 없다고 생각했던 곳이었죠. 그래서, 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어, 그런 이제 게임입니다. 자, 아, 찾기 어렵습니다, 이번 판. 또, 어, 여기 석순? 석순에 붙어있나? 석순에? 그래, 석순도 잘 봐야 됩니다. 이, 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이런 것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석순도 잘 보다 보면 있을 수 있겠죠. 석순, 석순 없고. 어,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어, 이거, 어, 아니네. 이야, 이제 좀 진짜 어렵네요. 또. 어, 헤매고 헤매고 헤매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또 어렵습니다. 짐. 짐. 짐 뒤에 없고요. 우와, 이거 또 대박이네요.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또 이거 아니겠지? 이거 아니고. 야, 이거 또 난관에, 아, 저기 있다. 여기 있죠? 짱! 오케이. 야, 아주 유심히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구석까지 가봐야 돼요. 어디 있을지 모르니까요. 어, 이렇게 또 일 인칭으로, 어, 보는 장점이 있고 또 이런 삼 인칭으로 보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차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차분하게 해보는 것입니다. 야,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여기 있구나. 짠! 어, 뭐야? 다시 나왔어? 끝난 거 아니야, 그러면? 룸 십칠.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오, 도대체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거야? 또 여기 있진 않겠지? 아니야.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일 인칭 변환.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게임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뒤, 뒤, 없어? 이 위, 없고. 자, 나와라, 버튼! 잠깐, 요 테라스 위로. 어, 여기 플레이어가 지금 앉아있어. 어, 여기! 쓸모없는 돌고래. Useless dolphin이라고 되어 있죠? 쓸모있는 돌고래라는 개발자가 여기 있네요. 오호. 거기서 뭐 해요? 힌트나 좀 주시죠. 힌트 없나요? 어, 버튼이 여기는, 어, 괜히 올라오도록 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 위로? 그리고 이 사람이 괜히 여기 앉아있을 것 같진 않은데?
아, 괜히 앉아있나봐요. <laughs> 오케이, 요 위에서 한번, 어, 내려다 봅시다. 어, 간판. 지금까지 간판에는 없었지. 저기 있다. 짠! 오케이. 그 다음에, 아, 지금까지 잘 왔습니다. 지금까지 굉장히 잘 왔고요. 자, 보자. 이 근처에 왠지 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것은 기분 탓인가요? 일단 없고요. 이런 나무 이런 데를 잘 봐야 돼요. 나무. 그래, 쓸모없는 돌고래가 여기 있었다. 아까 전에 만났어요. 아, 만났기 때문에 뭐 쓸모없진 않겠죠. 이런 재밌는 맵을 만들어 주셨으니까요. 오케이. 어, 또 테라스가 있으니까 테라스가 괜히 있을 것 같진 않죠. 또 테라스에 올라왔어. 이런 상자 없고, 어, 봅시다. 이런 또, 어, 마차, 어, 리어카에도 없고요. 이런, 어, 야, 또 어렵습니다. 일 인칭 변환. 일 인칭으로 변환을 했어. 이거 지금, 어, 몇 개의 스테이지까지 있을까요? 어, 와일드 웨스트가 가장 어렵다고 했는데, 어, 몇 개의 스테이지까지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냥 꾸준히 해보는 것이죠. 어, 여기 이 스테이지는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찍한 버튼들. 야, 여기 또 굉장히 어렵네요. 이야, 집 뒤. 여기 있다. 아하하하. 아하, 오케이. 룸 십구 아마 이십 번 방까지 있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까지 이어진다고? 집이? 경계가? 그럼 이 근처에 있으려나? 어, 이 근처에 없고, 여기는 없죠. 아, 여기도 없나요? 여기도 없나요? 음, 여기도 없어 보이네요. 이런 데 붙어있나? 없어 보이죠? 어, 또 조금 어려워지는데요. 어, 잠깐. 아니고. 이런 구석. 오케이. 짠! 이십 번 룸인가요? 이제 끝낼 때가 된 것 같아. 우리 이십 번까지만 금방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어, 봅시다.
이런 데를 잘 올라가 봅시다. 잘 올라갔어. 룸 이십. 쓸모없는 돌고래. 쓸모 있어요. 왜 쓸모없다고 생각해요? 쓸모가 있어요. 오케이. 여긴 없고요. 자, 경계선 여기까지지? 오케이. 예상치 못한 곳에 분명히 숨겨놨을 거거든요. 어, 아니면 쉽게 간과할 수 있는 그런 곳, 어, 그런 곳에 숨겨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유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어, 여기 있나? 이거 아니네. 음, 이런 곳, 이런 곳. 어디 있냐? 또 책상 밑에 있나? 의자도 유심히 잘 살펴봐야 되고요. 아, 여기 있다. 짠! 후후! 이런 와일드 웨스트에서의 모험에서 살아남았어요. 포털로 들어가서 다른 모험을 즐겨보세요. 이야, 뾰로롱. 로비로 가기. 이야, 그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재미있는 게임이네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다음번에 또 다른, 어, 스테이지로 가서 한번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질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뾰로로로롱.